스타 십칠 년 인생 부신약 받다가 접을 뻔.
어, 든든한데? 왕자리인데 실력이 크고 우리가 몸빵 하는 건 아, 아니야? 오히려 일곱 시가 더블 가서 어 더블 가서 그 다음 견 우회. 상대편이 견 계속하고 성공하면 답 없다고? 뭐 안, 안 째겠다는 소리야? 이 테란 진짜 답 없네. <laughs> 후반 가면 이제 베슬에 발키리에 탱크에 테란. 전판 일곱 시 스타일로 갈까? 자, 전판 구라가 아니라 부시님? 아, 상대 눈치챘다. 잠깐만, 눈치챘다 이거. 자, 이 판 좀 집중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부신 눈치채가지고. 행복함. 바지가 어떻게 행복해. 뭔 소리야. 행복한, 행복한 바지가 제 그 닉네임이거든? <laughs> 행복한 바지가 제 닉네임인데, 여기 배틀태그인데, 우리? 이렇게.
오케이. 오케이, 빠르게 세 시 삼 센티미터 drop으로 죽이자. 오케이, 오케이. 그게 빠르게 그냥 세 시 죽이는, 죽이는 게 낫겠다. 자, 지금, 지금 turret 없죠, 지금? 자, 아직 turret 없어. 세 시 아래. 이거, 이거 가면 돼. 아예 시야 자체도 없어. 왼쪽에 시야 없죠, 지금? 어, 지금 이제 내리면 될 것 같은데? 이쪽에? 어, 이거 밑에는 서클 있는데 왼쪽에는 시야 없어서. 이거 세 시 내가 삼 센티미터 갈게. 이거 정면만 시선 끌어줘. 어, 정면만. 내가 drop 바로 갈게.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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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이거 세 시 나오게 유인해봐. 지금 drop up 다 됐는데 이제. 까비 까비. Drop up 다 됐어서 이거 세 시 나오는 순간 끝. 이거 세 시 나오게 해야 돼. 나 지금 이거 올인이라서 막히면 나 져가지고. 이거 막히면 나 져서 이거 빨리 나 마린 앞으로 빼야 돼.
아, 제발 나와라. 이거 안 나오면 고수인데. 이거 눈치 까면은. 이거 눈치 만약에 깐다. 안 나온다. 그럼 고수인데. 아, 이래도 안 낚인다고? 잠깐만. 이래도 안 나온다고? 아, 나 올인 빌드인데. 큰일났다. 아니면 한시라도 죽여야 되는데. 아, 못 죽였네. 아, 지금이라도 이거 천천히 가야 되나? 가지마? 어, 아, 지금 나온다. 잠깐만. 잠깐 뒤로. 더, 더 빼. 더 빼봐. 상대 센터 나오게. 지금 흰둥이밖에 없잖아. 이거 따로따로 먹으면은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살짝 빼고. 살짝 빼고. 살짝 빼고. 사... 아, 지금 우리 팀 싸움 났다. 아니, 저기는 왜, 저기 잘하는데? 눈치 너무 잘 까는데? 이 overlord도 보내놨네. 그나마 토스 없는 게 다행이긴 한데. 어, 좀만 참아. 내가 한 명이라도 끝내볼게. 잠만, 좀만 참아봐.
아, 근데 너무 불리한데 우리? 자, 이거 내가 열두 시 쪽으로 한번 드랍 드랍 가보자 이거. 와, 반응 뭐야 여기. 야, 야, 이거 세 시에 그냥 위에 드랍 해야겠는데 그냥? 아, 반응 개미쳤다 이거. 세 시 위에. 자, 여기 떨구면은 마린 없다 여기 위에. 아니, 세 시 아재 아재요. 귀 빨리 닫아 귀. <laughs> 그러니까 낚이지. 세 시 아재요. 그러니까 낚이지. 빨리 귀 닫아 귀를. 어? 여기 낚이니까 이거 못 막지. 빨리 귀 닫아 귀. <laughs> 아, 젠장. <laughs> 아이, 그 이렇게 순진하게 다 당해줘 이거를. 일, 아, 일부러 초반부터 돈 쓰게 하고, 아, 초반부터 돈 쓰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, 이기는 속이기 참 쉬워. 아, 속, 속이기 참 쉽단 말이야. <laughs> 그래, 지금이라도 우리 매너게임 하자. 방송 끄자, 지금이라도. <laughs> 너무 이거 딱, 어, 너무 잘 당해줘. 귀엽게. 이러면 어떻게 할 건데? 이러면 어떻게 할 건데? 가디언 어떻게 막을 건데? 초반에 돈 그렇게 많이 썼는데 가디언 어떻게 막을 건데? 어, 가디언 어떻게 막을 건데? 초반에 누가 터렛 그렇게 많이 하래? <laughs> 아, 초반에 누가 돈을 그렇게 많이 쓰래? 어떻게 막을 건데, 어떻게? 잘 먹겠습니다. 이거는 벌로 가져갈게, 이거는. 아, 가져갈게, 이거는. 아, 이긴다 했지, 형들. 아, 내가 이긴다 했지. <laughs> 아, 왜, 아, 재밌어라. 방플러 참교육, 방플러 가스라이팅 하기? <laughs> 뭘로 할까? 방플러 참교육과 방플러 가스라이팅. 아, 셋이 형 팬이라고? 아, 이러면 또 방플러라고 적기 좀 애매한데.
그래도 유튜브 위에서 방, 방플러라고 적어야겠지? <laughs> 유튜브 어... 유튜브 때문에 방플러라 적어야겠지 그래도? 아, 저번에 다크에 털렸대? 아, 그래? 어, 어, 뭐야, 터렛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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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폭 못 쓸 뻔. 건물 어디 숨어있냐? 수고하셨습니다. 방플러 참교육. <laughs> 리플 한번 보자. 자, 이쯤에 이제 슬슬 제가 삼 센티미터 drop을 간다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갑자기 이제 엠베 올리고 갑자기 왼쪽에 시야를 따. <laughs> 삼 센티미터 drop을 간다고 하니까 자, 노레어 삼 센티미터 drop. 갑자기 시야를 따요. 갑자기 turret을 지어. 갑자기 turret을 거의 무조건 drop 온다 생각하고, 그리고 이제 센터 나오면은 내가 셋이 끝내겠다고 하니까 센터 절대 안 나와. 마치 듣고 있다는 듯이. 자, 센터 절대 안 나와요. 그리고 왼쪽 공략한다니까 왼쪽에 뭐 turret을 몇 개를 짓는 거예요, 몇 개를. 자, 이렇게 초반에 돈 쓰게 만들고, 저는 빠르게 guardian 타서 어, 빠르게 guardian 타서 빨리 guardian 준비하고, 그리고 이, 이, 이제 준비하지 않나? 아, 이제 어 이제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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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놓쳤다. 다시. 자, 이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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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부러 여기 medic 있더라고, 하나 여기 있더라고. 그래서 아, 이거 drop 낚시해야겠다 생각해서 바로 drop 낚시. <laughs> 자, 그래서 막 좋다고 이제 따라오죠. 아무것도 안 타 있는데. <laughs> 아무것도 안 타 있는데 막 좋다고 따라, 따라와요. 여기 drop인 줄 알고. 여기에 이제 돈 썼기 때문에 이제 공중은 뭐 아예 막을 게 없지. 셋시 입장에서 이제 막을 게 없지. 그때 이제 카운터로 가디언으로 끝내버리고. 아, 젠장 오버 봤는데. <laughs> 오버 일부러 보여준 거야? 오버. 오버 일부러 보여준 거요.